괜찮아? 내 개성이야. 놀랐다면 미안해. 그리고 시험날에 넘어지면 찝찝하잖아. 아, 너무 긴장된다. 열심히 하자. 안녕. 우와, 이 복슬복슬 머리는 그 수수했던 애? 첫날이니까 입학 행사만 하려나? 담임 선생님은 어떤 분일까? 기대된다. 얘들아! 얘들아! 여기까지 가니? 같이 가자! 쌀밥 최고. 어? 데크? 어, 편하지 않구나. 상관없긴 콤비인데 힘내자. 언뜻 생각한 건데 혹시 키안집 도련님? 체육대회 열심히 하자. 얘들아, 나 열심히 할게! <laughs> 열심히 할 거야! 난 꼭 유명한 히어로가 돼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 그래서 엄마 아빠를 호강시켜드릴 거야.